같은 상급자 아이언이라도 스코어는 정직하게 갈립니다. 캘러웨이 X Proto, 미즈노 프로 S3, 타이틀리스트 T100 최신형, 테일러메이드 P7CB. 오늘 네 녀석의 성격을 한 번에 벗겨서 당신 샷에 맞는 답만 남깁니다. 먼저 캘러웨이 X 프로토타입입니다. 일본 단조 기반의 콤보 콘셉트라 롱은 cavity, middle은 half cavity, 숏은 muscle back으로 세팅하는 게 핵심이죠. Tri-level sole 덕분에 잔디 저항이 적고 1piece 단조 특유의 밀도 높은 타감이 손끝에 남습니다. 2024년 JP 한정으로 시작했고 유통이 제한적이라 재고와 AS 접근성은 반드시 체크하세요. 사용자 평은 부드러운 타감, 콤보 유연성 최고, 다만 희소성 때문에 가격과 재고가 변수. 롱아이언은 cavity 덕에 발사와 관용성이 확실히 낮고 숏아이언은 muscle 섹션의 스핀 재현성으로 핀 high 컨트롤이 쉬운 편입니다. 다음은 미즈노 프로 S3. 미즈노 특유의 GRAIN flow forged 단조의 triple cut. 솔이 들어가 다양한 lie에서 솔 접지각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2025년형으로 알려졌고 평가는 감각 피드백 끝판왕, 대신 miss hit에 관대하지 않음. 장점은 compact head가 주는 aiming과 라인 컨트롤, 솔 설계로 지면 통과가 깨끗하다는 점. 단점은 관용성 자체가 동급 기준 낮다는 것. 롱아이언은 피팅 의존도가 있지만 세팅이 맞으면 탄도 창과 구질 유지력이 훌륭하고 숏아이언은 스핀과 낙하각이 예쁘게 형성돼 그린에서 툭 서는 그림이 잘 나옵니다. 세 번째, 타이틀리스트 T100 최신 세대. 투어 cavity의 표준이라고 부를만합니다. D18 텅스텐 배치와 가변 bounce sole로 터프 통과성과 출발 라인을 안정화했고 2025 라인업 업데이트 후 평은 요란한 변화는 없지만 완성도 미세 상향. 장점은 코스 컨디션 불문 캐리와 분산의 재현성, 단점은 비거리 보정이 거의 없는 순수 컨트롤 지향이라는 점. 롱아이언은 저중심화와 텅스텐 덕의 발사가 수월하고 숏아이언은 개선된 그루브 솔의 합으로 젖은 lie에서도 스핀 유지력이 좋습니다. 중급자 스코어 안정화 용도로 가장 현실적입니다. 마지막은 테일러메이드 P7CB. 1025연철 단조에 주변부 가중치를 더한 player's cavity. 외형과 타감은 블레이드에 가깝지만 관용성이 살짝 보강된 설계입니다. 2024 출시, 평가는 블레이드 감성의 작은 안전망. 장점은 얇은 topline 최소 오프셋이 주는 정렬의 또렷함과 숏아이언에서의 거리 제어. 단점은 여전히 상급자형이라 히트 quality가 떨어지면 보상이 적다는 점. 롱아이언은 정밀함을 요구하지만 구질 조작이 탁월하고 숏아이언은 핀 high 컨트롤에서 강합니다. 이제 일반 아마추어 기준으로 결론만 뽑습니다. 핸디 싱글, 구력 5년 이상, contact 자신 있으면 미즈노 S3나 P7CB가 shot making에 즐거움을 줍니다. 롱이 부담되면 P7CB 상단을 P770 같은 cavity로 섞는 콤보가 현실적입니다. 핸디 6에서 12의 중급 컨트롤형은 타이틀리스트 T100 최신형이 안전합니다.
러프든 딱딱한 페어웨이든 분산 억제와 GIR 안정화가 빠르게 체감됩니다. 핸디 10, 18이면서 상급자형 외형을 선호하지만 관용도 필요하다면 X Proto 콤보가 좋은 다리 역할을 합니다. 롱 캐비티로 진입 장벽을 낮추고 미드숏에서 정밀 컨트롤을 배우는 구성입니다. 단, 이 모델은 재고 가격 AS 확인이 먼저입니다. X 프로토타입은 캐비티 롱으로 발사 관용성이 유리하고 T100은 텅스텐과 솔 설계로 터프 통과와 론치가 안정적입니다. S3와 P7CB는 조작성은 최고지만 히트 품질이 요구되므로 필요하면 롱을 util 하이브리드로 대체해도 좋습니다. 숏아이언은 스핀 낙하 각거리 제어가 핵심입니다. P7CB는 핀 하이 컨트롤이 탁월하고 S3는 스핀 피드백이 선명해 거리 학습이 빠릅니다. T100은 젖은 라이에서도 스핀 재현성이 좋고 X Proto 머슬 섹션은 짧은 거리에서 칼 같은 컨트롤을 줍니다. 사용자 후기 흐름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X Proto 부드러운 타감과 콤보 세팅 찬사, 희소성 이슈로 가격 재고 변동. 미즈노 S3 감각 최고, 관용성 낮음, 로핸디 추천. 타이틀리스트 T100 최신형 크게 바뀌진 않았지만 완성도 상향, 비행과 라인 재현성 호평. 테일러메이드 P7CB 블레이드 감성에 약간의 관용, 숙련자 만족도 높음. 마지막 한 줄 요약. 스코어 안정이면 T100, 칼날 컨트롤과 손맛이면 S3나 P7CB, 상급자 감성과 현실적 관용의 타협점이면 X Proto 콤보. 본인 미스 패턴과 홈코스 라이, 실제 로프트를 들고 오면 피팅에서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